<laughs>
자기도 신나.
엄청 좋아. 우와, 앞으로 간다. 우와, 데려간다. <laughs> 노래한다. 랄랄랄라.
다온아, 이모한테 와보세요. 이모한테 와보세요.
으짜.
못 와요. 처음엔 뒤로만 가요.
으짜, 으짜. 으짜, 으짜. <laughs> 다온아, 엄마한테 와봐요. 엄마한테 와봐. 점점 멀어지지 말고.
<laughs> 웃기지, 시연이.
다온이 어디 가요? 다온이 어디 가요? 다온아. 어떡할 거야, 너? <laughs> 막다른 길인데. 어? 어떡할 거야?
시연이 신났어.